1, 2하고 3 사이에서의 부호가 뭐죠? 그거는?
넓이.
그렇죠? 넓이죠. 근데 고려하는 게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3 사이에서의 <laughs> 2차 방정식과 이차함수. 그러면 잘 생각해봐. 이런 이야기지. 제목이 이렇다라는 거는 이차함수를 상황에 따라서는 2차 방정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되고, 상황에 따라서는 2차 방정식을 이차함수로 해석해라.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우리 여태까지 이차방정식 이야기는 많이 했으니까 이차함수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렇지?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잘 이제 서로 연결을 지어서 뭐 스토리를 한번 펼쳐 나가보자 이런 이야기지. 자, 일단 이제 중딩 때 그럼 아직 졸업 안 했나요? 아직도 중딩이야? 에이구, 좀 오랫동안 중딩일 거고. 자, 이제 보면 여러분 이제 y는 ax제곱 꼴은 뭔지 알 거니까 간단하게 이런 이야기부터 한번 해보자. 그렇지? 일단 이차함수 일단 이야기 간단하게 해볼게. 여러분 a의 의미는 뭐죠? a의 의미는 그냥 이거지. 아래로 볼록할래, 위로 볼록할래, 이런 의미지. 그렇지? 네, 요거죠. 간단하게 이야기 해볼게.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b의 의미는 물론 a와 함께 하긴 해야 되는데 축이죠, 축. 축의 위치를 결정하죠. 이런 소리지. 이렇게 있는데 축만 한번 내가 쓱 하고 그어볼게. 축이 여러분 공식이 뭐죠? 마이너스 2a분의 b지. 중딩 때 이거 배우지 않아? 이 정도는? 맞죠, 맞죠? <laughs> 여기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이쪽에 있다라는 건 뭐지? a분의 b가 0보다 작다는 거고, 즉 ab가 0보다 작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 맞지? 그치? 얘가 양수가 되니까. 그치? 그 다음에 뭐 이쪽에 있으려면 뭐 이것도 나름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거고. 그치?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C의 의미는 어떻게 되죠? C의 의미? C의 의미는 Y축과의 교점일 거야. 그렇죠? 딱 이제 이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일단 생각하면 되는 거 맞고, 그래서 이제 뭐 이것저것 뭐 내가 써놓긴 했는데 뭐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핵심 위주로 이야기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이야기를 좀 해볼 거냐면, 자, 이제 어떠한 꼴을 이제 파악을 해볼 건데, 꼴의 의미? 이렇게 써볼까? 자, 첫 번째. 최대 최소를 표현하는 꼴이 있어요. 그렇죠? 이차함수 중에 어떤 표현이지? y는 ax-p 제곱 더하기 q. 요건 최대 최소를 표현하고 싶다라는 거에 대한 의미인 거지. X는 p일 때 y는 q가 된다. 뭐 이런 표현이지. 표현 중에 어떤 표현도 있죠? 근을 이용하는 표현도 있어. 즉 인수정리 느낌을 이용하는 건데, 만약에 문제에서 f알파가 0이다, f베타가 0이다. 지금 이차함수 말하는 거야. 이렇게 했으면 이때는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거야. 맞아요? 그치? 그 다음에 또 어떤 의미도 있냐면 세 점을 알면 유일하게 결정된다. 이런 의미를 가진 형태도 있어. 맞죠? 미지수가 3개이기 때문에, 그치? 세 점을 알면 A, B, C가 구해질 수밖에 없겠지. 물론 이제 미지수가 3개인 연립방정식 구하는 건 이제 교육과정은 사라졌지만 어쨌든 뭐 이 정도의 감각은 있으니까. 근데 일단 이제 만약에 이차함수가 나오면, 이거 이제 이차함수는 참고로 여러분 고3 때까지 따라옵니다. 알았지? 고3 때까지 출제가 돼요. 심지어 좀 이것저것 많이 섞여서 나오거든. 근데 일단 이차함수가 항상 어떤 게 제일 중요하냐면 대칭성이 정말 중요해요. 알았죠? 그냥 대칭성이야. 그러니까 이차함수가 시험에 나오면 그냥 대칭성인데, 이런 생각할 수 있겠지. 잘 생각해봐. 이렇게 근이 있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근이 있어. 근데 어떨 때는 이걸로 표현하면 내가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 맞지? 맞아요? 근데 이 p는 여러분 무조건 뭐야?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겠지. 근데 봐봐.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이제 y는 fx인데 흰색으로 써보자. Y는 fx야. Y는 k라는 것도 있겠지. Y는 k라는 임의의 점근선을 그었어. 이 두 녀석의 교점이 있겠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교점? 이 두 녀석의 교점의 합은 반드시 뭘까?
이 두 녀석의 교점의 합은 반드시 2p이거나 알파 더하기 베타겠지. 왜 그렇지? 대칭성 때문에 그러는 거야. 맞죠? 대칭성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일단 이제 이 정도만 일단 판단이 들 수만 있으면 돼. 그리고 여러분, 필요하다면 얘를 좌표화해야 될 일도 있거든. 좌표화를 할 때도 좌표화 시 대칭성을 꼭 살려서 해주는 게 제일 좋아. 알았지? 대칭성을 살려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꼭 생각을 하시고, 자, 하나 이제 예를 들어볼까? 아주 쉬운 예 들어볼게. 만약에 이 녀석의 꼭지점이 마이너스 2,3이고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 이렇게 했다고 해봐. 그럼 얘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y는 a의 x 더하기 2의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맞지? 꼭지점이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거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뭐 a는 마이너스 4고 이거 여기에 넣으면 되겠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근의 관점이야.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 1,0, 2,0 지나고 y절편이 마이너스 6이었다. 이렇게 치면 얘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y는 a의 x 더하기 1, x 마이너스인데 0 대입할 때 마이너스 6이 된다는 거니까 a가 뭐가 된다는 거야? a가 3이 된다는 거지. 그치? 이 정도만 할 수만 있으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example 3번만 한번 볼게. Example 3번. Example 3번. 여러분 봐봐. 이렇게 있어. 근데 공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공 지나가라. 지나갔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거 뭐 표현해주고 싶은 거지? 높이 가장 높을 때. 가장 높을 때. 아, 이렇게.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내가 궁금한 거는 국기계양대래. 국기계양대. 아, 그렇구나. 여러분, 이런 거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 X축, Y축 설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 알았지? X축, Y축 이렇게 설정해도 괜찮아. 알았지? 그건 네 마음이야. 네 편한 대로 해도 돼. 근데 나는 이제 주로 좀 대칭성을 살리는 걸 조금 좋아하는 편이라서 꼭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긴 해. 근데 사실은 난 이렇게 놓을게. 이건 내 자유잖아. 그치? 이렇게 해도 되지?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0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여기 뭐라고 놓으면 돼? 마이너스 30. 여기 30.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라고 놓으면 돼? 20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이차함수 놓을 때 y는 Ax 더하기 30, x 마이너스 30. 근의 관점으로 봤네? 근데 0 대입할 때 뭐가 되는데? 45가 된다고? 그러면 여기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900이니까 뭘로 나눠줘야 돼? 45 되려면 마이너스 20분의 1인가? 맞죠? 이해돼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20분의 1이야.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이제? 20 대입해서 이 녀석의 y좌표만 알아내면 되는 거야. 괜찮지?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제부터가 핵심이지. 자, 이제 13쪽 보자. 이차함수와 이차방정식의 관계야. 이제부터가 핵심이지. 그렇지? 봐봐요, 여러분. 이게 이제 어떤 이야기 하고 싶은 거냐면, 봐봐. 첫 번째, 이차함수와 x축의 교점은 뭐랑 같죠? 2차 방정식으로 치면 2차 방정식의 실근과 같을 수밖에 없겠지. 맞죠? 우리가 이렇게 해서 fx가 이렇게 있어. 여기에 1이고 3이래. 그러면 사실은 얘는 뭐야? f1은 0이고 f3은 0이니까 이 녀석의 실근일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에 또 당연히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 이 녀석의 개수와 개수는 같을 수밖에 없겠지. 맞아요? 아, 그러다 보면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내가 이 녀석의 x축의 교점을 개수를 알고 싶으면 결국 뭐 쓰면 된다는 거야? 판별식 쓰면 된다는 거야. 맞지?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쓰면 된다는 거고, 더 나아가서는 이 녀석의 뭐와의 관계를 알 수가 있지. 여기서 판별식을 통해서 결국에는 2차 함수와 x축의 위치관계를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야. 위치관계. 딱 이거거든. 위치관계. 딱 이건데. 봐봐. 결국 어떤 이야기냐면 이런 이야기야. Y는 fx가 있는데 얘가 x축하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치? 내가 이런 관계들을 표현을 하고 싶은데 다 y는 fx야. 근데 얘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얘를 표현할 때는 결국에는 fx는 0이다. 이 녀석의 이제 판별식을 d라고 했을 때 판별식 얘는 어떻게 되면 돼? 이런 모양이려면 이렇게 되면 된다는 거지. 맞아요? 이런 이미지면 얘가 판별식이 뭐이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럼 중근을 갖게 될 거고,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별거 없구나. 별거 없죠? 별거 없죠? 지금 현재 이런 이야기고, 봐봐. 이제부터 이제 조금 더 이제 오히려 더 중요한 건 이제 어떤 이야기냐면 이거야. 내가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수투, 그치? 이제 2학년, 1학년, 2학년, 2학기 때 수투를 배우게 될 텐데, 그때 정말 엄청 중요한 관점인데 이거지. 내가 fx는 gx라는 게 있어. 얘를 해석하는 거야. 얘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물론 얘들아, 상황에 따라서는 있는 그대로도 할 수 있어. 있는 그대로 해석한다. 얘도 괜찮아요. 해석할 수 있다면. 근데 어떤 관점도 괜찮냐면 얘를 해석할 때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뉠 것 같아. 자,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뉠 것 같아. 첫 번째 방향성이 뭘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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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는 거야. 얘를 이제 이렇게 막 넘겼다고 해봐봐. 넘겨가지고 hx는 0 이렇게 바라봐도 돼. 얘는 그냥 사실상 뭐야 지금 사실? Fx 빼기 gx인 거야. 알겠죠? 근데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뭐 이 fx랑 gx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이런 꼴로 만들어도 돼. Kx는 직선. 이런 느낌도 괜찮거든. 제일 특수한 상황은 kx. 여러분, 이 kx는 지금 뭐냐면 내가 만약에 kx 빼기 직선을 한다면 얘는 지금 다시 hx가 되는 상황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잘 조합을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인데, 만약에 얘가 직선이라면 주로 어떤 게 있냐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요. 항상 지나는 점이 있습니다. 알겠지? 그렇지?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 그래서 주로 기울기 관찰이야. 자, 또 어떨 수도 있냐면 관찰하는 상황에 따라서는 얘 K1이라고 해볼게. K2x 이렇게 한 다음에 t 이렇게 관찰하는 방법도 있어. 상수함수야, t는. 그렇지? T는 상수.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찰하는 방법이 있다. 일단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놓으면 되고, 자, 얘들아 한번 이런 생각해봐봐. 만약에 이 y는 fx가 있어. 얘가 y는 mx 플러스 n이래. 응? 이렇게 있다 해봐. 근데 만약에 내가 갑자기 내가 뜬금없이 요거에 대해서 관찰을 하겠대. 이거에 대해서. 얘들아, 이거에 대해서 관찰하겠다라는 건 직관적으로 뭘 의미하는 거지? 얘가 뭔 취급받는다는 거야? mx 플러스 n이? x축 취급받는 거야. 맞지? 아, 이렇게 처리하는 순간 얘는 아, 얘를 x축 취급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만약에 얘들아, 만약에 이 녀석의 계수가 유리수였다고 쳐보자. 그치? 다 했던 유리수였던 거야. 그러면 어떤 이야기도 가능하냐면 사실 생각해보면 얘가 1 마이너스 루트 2였대. 그러면 얘가 저절로 뭐로 결정되는 거야? 1 플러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쓰는 순간 뭐가 돼버려요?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켤레근 존재하는 거고 1 플러스 루트 2인 거야. 그럼 내가 얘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뭔지 모르면 k라고 쓰고 x제곱, 그 다음에 뭐야? 둘이 더하면 2죠. 그럼 마이너스 2x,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치? 자, 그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 하나 더 해보자. 가장 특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겠어? 가장 특수한 상황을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아, 여러분 물론 이제 이런 건 있어. 내가 이거의 판별식을 d라고 했을 때는 이 d는 당연히 0보다 크긴 하겠죠. 맞지? 이건 맞아. 근데 이제 가장 특수한 상황이 요거겠지. 이거겠지. 얘가 알파였다고 쳐봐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딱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 필요하다면 첫 번째, 얘는 0 한 다음에 판별식 d에 대해서 d는 0이다 이거 써서 뭔가를 구할 수도 있을 거고, 두 번째, 어떻게 믿고 푸는 거야? 내가 얘를 x축으로 취급하는 행위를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모르니까 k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지. 맞아요? 이 정도의 자유도는 우리가 부릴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자, 됐고요. 이제 뭐 실전 응용이다 해서 뭐 이것저것 되어 있는데 봐봐요, 여러분. 내가 좀 뭔가 하나 다시 한번 봐줄게. 자, 실전 응용 1인데 자, example 6번 봐봐. 이게 무슨 말인지 해볼게. 봐봐. 얘가 이렇게 있지. 페이지 15쪽이야. 이렇게 있고 y는 mx야. 근데 여기 중에 하나가 3이라고 나와 있어. 그치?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냐면 항상 아직 여러분 비기너니까 얘를 x축으로 취급할 수 있는 행위를 해보는 거야. X축으로 취급하겠다는 거는 이렇게 바라보겠다는 거지. 맞아요? 근데 한 근이 3이래. 근과 계수에 의해서 뭐야? 두 근의 곱은 48이어야 되니까 얘가 뭐라고 유일하게 결정되는 거야? 16이라 유일하게 결정되는 거야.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이차 함수를 2차 방정식으로 순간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네, 이런 관점을 기억을 해야 돼. 관점을. 자, 하나 더 보자. Example 7번. 자, y는 kx라고 되어 있는데 봐봐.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OA 대 OB가 뭐래요? 1대 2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지? 그럼 여러분 이게 1대 2라는 거의 의미가 뭔지 조금 곱씹어 봐봐. 봐봐. 이게 1대 2라는 거는 사실은 어떤 걸 더 말해주고 싶었던 거였냐면 수선의 발 떨어뜨리고 수선의 발 딱 떨어뜨려봐. 뭐 말하고 싶었던 걸까? 얘가 1대 2라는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면 여기를 만약에 내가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뭘로 놓을 수 있다? 마이너스 2알파로 놓을 수 있다. 그냥 이 이야기 해주고 싶었던 거야. 알겠지? 그럼 이제 이 이야기를 해주고 나서 얘가 y는 2-x제곱인데 그러면 이제 내가 어떻게 돼? 자, 아까랑 똑같아. 얘를 x축 취급하고 싶다. 그러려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더하기 2는 0 이렇게 하면 되지. 그 다음부터 이제 뭐야? 2차 방정식처럼 보면서 푸는 거야. 뭐지? 근거에 쓸 수 있지.
마이너스 2알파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2고 알파는 뭐야? 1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 우리가 이렇게 취급했으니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 그러면 걔가 뭐야? 아, 이럴 수밖에 없구나. 그치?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자, 이제 그 근의 분리라는 게 있는데, 근의 분리. 자, 이건 약간 조금 아웃사이드 같은 느낌도 있지만 중요하긴 해. 자, 17쪽 보자. 자, 이제 근의 분리야. 얘들아, 지금까지 한 게 일단 여러분들한테 핵심이야. 알았지? 지금까지 한 게 일단 여러분들한테 핵심이고, 그 이후 이제 근의 분리 이런 것도 뭐 중요하긴 한데, 일단 지금까지 한 게 제일 중요한 핵심들이야. 자, 이제 사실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근의 위치를 판단한다는 건데, 이차함수를 통해서 근의 위치를 판단해 보고 싶다는 거야. 근의 위치를 판단한다는 건 역으로 말하면 뭐야? 내가 근의 정확하게 근이 어디에 있는지는 모른다는 거야. 그렇지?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는 모른다는 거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용하는 3요소가 있어. 3요소가 첫 번째가 판별식이고, 두 번째가 축의 위치, 세 번째가 함수값이죠. 함수값이야, 함수값이야? 함수인가? 여러분도 모르죠. 자, 이런 건데 지금 보면 여러분 봐봐. 하나 예를 들어, 그냥 바로 예를 들어볼까? 자, 1을 이제 중심으로 할 거야. 1을 봐봐. 두 근이 1보다 크다라고 했다 해봐. 두 근이 1보다 크다. 두 근이 1보다 크다는 거야, 얘들아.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지. 네, 얘들아 봐봐. 만약에 학생들 중에 이런 애들 되게 많거든. 이렇게 되려면 여러분, 만약에 내가 함수값만 신경 쓴다고 해봐. 예를 들어서. 그러면 f1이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지. 얘가 f1이면 얘가 fx라고 한다면 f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f1은 0보다 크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만 하면 되게 논리가 빈약한 거 맞죠? 어떨 수도 있어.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맞지? 뭔 말인지 알아요? 그치? 그래서 판별식을 반드시 써야 되는 거야. 축의 위치는 왜 필요하지? f1이 0보다 크다라는 사실 1이 어딜 수도 있는 거야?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 그치? 내가 원하는 건 뭐야? 두 근이 뭐야? 1보다 크다는 걸 원하는 거거든. 그치? 아, 이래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다 조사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예. 그러면 이제 보면 두 근이 1보다 크다라는 건 첫 번째 판별식.
M제곱 마이너스 3m. 그치? 저 문제에서 말할 때 그 두 근을 이야기할 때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m, m-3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그다음에 두 번째, 축 신경 써야 되지. 축. 그렇죠? 잘못 썼나? 괜찮죠? 깜짝아. 그렇죠? 축 신경 써야 되는데 축이 뭐죠, 여러분? X는 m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이해돼요? 그러면 축이 반드시 뭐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함수값 f1은 1 더하기 m이니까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요거 요거 보면 요것만 되고, 요렇게 요렇게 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치? 이해돼요? 자, 근데 이제 좀 특수한 게 하나가 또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우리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뭐 그것처럼 좀 특수한 상황인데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두 근 사이에 1이 있는 경우야. 두 근 사이에 이렇게 1이 있는 경우. 봐봐. 이때는 잘 생각해봐. 두 근 사이에 1이 f1이 0보다 작다라는 건 사실 판별식 쓸 필요 없게 만들지. f1이 0보다 작다라는 거는 애초에 x축이 이렇게 아래로 지나가고 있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어. 두 번째, 축의 위치는 중요하지 않아. 그치? 두 근 사이에 1이 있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축이 1보다 왼쪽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래서 두 근 사이에 1이 있다라고 할 때는 뭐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아, 요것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일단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으이씨.